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찬양 읽어주는 곰 네 번째 시간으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, 그 다음에 네 번째 시간까지 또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면서 오늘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우리가 함께 볼, 또 함께 들을 찬양은요, 어, 저가, 제가 이제 어릴 때는 굉장히 유명했던 찬양인데, 요즘 친구들은 아마 잘 모르는 찬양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준비를 하면서도 아, 모르면 어떡하지라는 고민을 좀 많이 했던 찬양입니다. 오늘 찬양도 지난 시간처럼 어, 우리 강혜지, 네, 우리 혜지가 어, 수고해 주었어요. 그래서 이 혜지가 먼저 연주해주는 찬양을 한번 들으면서 오늘의 찬양이 무엇인지 한번 보시고요. 어, 관련된 내용 또 함께 여러분들과 듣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네. 혜지, 혜지가 또 들려주는 찬양을 좀 우리가 함께 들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잠시만요.
네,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또 함께 들을 찬양은 바로 나라는 찬양입니다. 이 나라는 찬양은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 찬양인데요. 이 찬양 안에 담겨져 있는 또, 어, 이야기들을 이 시간 좀 한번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 찬양의 작사가는 송명희라는 분이세요. 이 송명희라는 분은 시인입니다. 시인으로 활동을 많이 하세요. 천구백육십삼 년에 태어나셨고요. 어, 현재로 문화선교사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. 간증을 굉장히 많이 다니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. 올해 제가 알기로 나이가 네, 좀 있으세요. 그래서, 어, 쉰여덟 네, 정도 되시다 보니까 그 요즘에는 활동을 많이 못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좀 많이 몸이 좀 힘드셔서. 근데 이제 이분이 천구백구십이 년도에 한국 복음성가 작사 부분에서 상을 받으실 정도로, 어, 이분의 시는 대부분이 이제 씨씨엠에서 차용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이 송명희 시인이 처음 태어났을 때 이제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. 어떤 일이 있었냐면 천구백육십삼 년에 이제 세상에, 어, 태어났는데 이제, 어, 그 당시에 이제 의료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썩 이렇게 좋지가 않다 보니까 의사가 실수로, 네, 이제 뇌를, 아이가 태어날 때 이제 뇌를 건들게 돼서 이제 뇌성마비로 태어나게 됩니다. 그냥 뇌성마비만 있어도 사실 조금 마음이 아픈데 집이 굉장히 가난하셨어요. 그러다 보니까, 어, 집이 가난하니까 이제 치료를 하길 수도 없는 상황에서 먹는 것도 좀 굉장히 먹고 사는 문제도 너무나 힘들었다라고 해요. 어, 그렇게 이제 이 땅에, 어, 송명희 시인이 태어납니다.
네, 그랬던 송명희 시인의 어린 시절을 잠깐 보면요. 이 가난의 경험, 이 가난의 경험이 이 송명희 시인에게는 굉장한 상처로 남습니다. 어, 어린아이의 마음을 멍들게 했다라고 송명희 시인이 표현하세요. 그래서 이렇게 사춘기가 된 소녀가 부모에게 반항을 하기 시작하고 또 자신의 삶을 저주하기 시작합니다. 어린 시절에. 이렇게 태어난 나의 모습을 저주하고 그 다음에 친구들과 다른 나의 모습을, 다른 사람들과 다른 나의 모습을 받아들이지 이제 못하면서 어린 시절을 보낸, 보냈어요. 이제 창밖으로 이제 세상을 바라보는데, 어, 정말 이 세상이 너무나 싫고 너무나 밉고 나는 그곳에 어울릴 수 없다라는 생각에 굉장히 큰 상처를 받으면서 어린 시절을 보냅니다. 그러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돼요. 아무도 없는 빈방에서 할 수 있는 거라곤 이제 하나님을 부르짖고 또 하나님을 찾는 것밖에 할 수가 없었어요. 어, 그러다가 어, 유일한 존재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. 어, 송명희 시인의 간증을 들어보면 이제 눈물과 땀에 젖어서 땅바닥을 기고 있는데 정말 한 줄기의 하나의 빛이 자기에게로 들어오는 것을 느꼈다라고 이제 표현을 하세요. 어, 그런데 가난은 달라지지 않았고요. 휠체어도 없었고요. 작은 방 안에서 눈물을 흘리는 날들이 계속되었다고 합니다. 아, 하나님을 분명히 만난 것 같은데, 하나님이 분명히 나를 찾아오신 것 같은데 삶이 달라지지 않았던 거예요. 그런데 그 순간에 하나님이 음성으로 한 편의 시를 들려주셨다라고 해요. 소녀는 이 토막 연필을 들고, 송명희 시인이 굴러다니는 토막 연필을 들고 정말 그 불편한 몸을 가지고 그 하나님이 주신 음성을 시로 적게 됩니다. 그 시의 내용이 어, 바로 이런 내용이었어요. 공평하신 하나님이라는 시인데요. 나 가진 재물 없으나, 나 가진 지식 없으나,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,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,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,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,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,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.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. 어, 이 음성을 하나님께 듣고 이제 시로 이제 이것을 쓰게 됩니다. 어, 이제 그의 삶이 정말 달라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돼요. 그동안은 저주로 가득 차 있던 인생이었다면 이제 어, 자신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를 발견하게 됩니다.
결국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가를 송명희 시인이 깨닫게 되고요. 어, 그래서 온몸으로 시를 쓰기 시작하십니다. 그리고 그 시에 곡을 붙여서 찬양을 만들고 어, 그 찬양을 가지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을 감당을 하게 되지요. 어, 그 하나님을 전하는 과정 가운데 여러 가지 또 은혜가 좀 있었어요. 어, 한 교회에서 간증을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치료를 받게 해주겠다라는 후원자가 나타납니다. 어, 송명희 시인의 간증을 듣고 마음이 움직였던 또 한 또 자선가가 어, 내가 후원을 해줄 테니까 미국 가서 치료를 받으시면 어떻겠습니까? 라고 물어요. 그런데 어, 이때의 송명희 시인은 옛날의 송명희 시인이 아니었던 거죠. 어, 그 이야기를 듣고 송명희 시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어, 괜찮습니다. 주님이 만들어 놓으신 이대로 살겠습니다. 나는 지금이 좋아요. 나는 지금 이 모습이 좋아요. 어, 이런 송명희 시인의 간증 앞에서 멀쩡한 사람들이 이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. 저도 지금 되게 이게 좀 감정이 좀 올라오는데 멀쩡한 사람들이 무너지기 시작해요. 그러니까 어, 아무 말도 할 수 없는 거죠. 어, 더 좋은 것들, 또 더 많은 것들, 그런 것들을 나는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에 감사가 없고 불평이 가득한 우리의 모습과는 달리 어, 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나 많지만 그럼에도 지금의 모습을 사랑할 수 있는 이 송명희 시인의 좀 이런 간증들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이 지금의 내 모습을 사랑하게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어, 자신에게 주어진 이 하나님의 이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. 어, 그렇게 송명희 시인이 가는 곳마다 어, 좀 하나님을 이제 간증을 하면서 사는 인생들이 계속이, 계속되기 시작해요. 어, 그러다가 이 송명희 시인이 어, 사람들이 이제 계속 요즘은 어떠세요? 라고 물어봅니다. 그럴 때 이 송명희 시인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세요. 어, 하루하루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해 시를 쓰는 것이 내 인생의 모든 것이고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해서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다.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이 간증이 들어있는 찬양이 어, 오늘 또 아까 우리 혜지 자매가 또 직접 연주해준 나라는 찬양입니다. 여러분 어떠세요? 오늘의 여러분의 모습을 감사하면서 살고 계십니까? 아니면 어, 무언가 부족함을 느끼면서 도리어 하나님 앞에 원망하며 살고 계실까요? 오늘 이 찬양을 통하여서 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정말 큰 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. 어, 주님이 만들어, 만들어 놓으신 대로 살기를 원하시는 이 송명희 시인의 찬양 나를 여러 버전을 찾아봤는데 그래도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, 네, 우리 교회에서 녹화해서 올린 영상, 찬양 영상이 있더라고요. 오늘 그 부분 좀 함께 보면서 오늘 시간을 마치려고 합니다. 어, 있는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내가 가진 재물이 없고 가진 지식이 없고 건강이 없을지라도 언제나 정말 나에게 특별한 무언가를 허락해 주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고 또 우리에게 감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이 찬양 듣고 어, 저는 이제 물러갈 텐데요. 어, 이 찬양이 연결이 돼 있더라고요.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라는 찬양과. 그래서 마무리가 깔끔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. 이해해 주시고 어, 오늘 함께 해주셔서 네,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 찬양 듣고 네, 오늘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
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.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. 아멘. 나, 나 가진 재물 없으나 나 남이 가진 지식 없으나 나 남에게 있는 건강 있지 않으나 나 남이 없는 것 있으니 나 남이 못 본 것을 보았고 나 남이 듣지 못한 음성 들었고 나 남이 받지 못한 사랑 받았고 나 남이 모르는 것 깨달았네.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 갖게 하셨네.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가진 건 나 없지만 공평하신 하나님이 나 남이 없는 것. 아멘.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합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.